사랑하는 삼십육만 부산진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김영호 부산진구청장님과 박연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반갑습니다. 당감 일, 이, 사동 민원해결사 국민의힘 구의원 이분희입니다. 구대 구의원으로서 당선된 지 절반의 임기가 지나가고 참 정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는 선거 당시 어떠한 꿈과 목표를 세우고 의정활동을 시작하셨을지 궁금합니다. 민원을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은 구대 구의원님들의 공통적인 마음일 것입니다. 저도 당감 지역의 다양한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우리 당감 지역의 숙원 사업은 주차장 건립입니다. 당감동은 당감새시장, 당감골목시장 등 다섯 곳의 전통시장과 식당 및 상점가가 밀집해 있는 상권지대인 만큼 주차 공간 부족 문제 해결이 가장 큰 민원 현안입니다. 지금부터 당감 지역 주차난 해소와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관계 부처에 제시하고자 합니다. 해피챌린지 당감 개금권 사업이 속도감 있게 완료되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개금과 당감권의 준공식이 있었습니다. 특히 본의원의 지역구인 당감동의 선형공원과 백양가족공원 준공식 때 이헌승 국회의원님과 정성국 국회의원님들께서는 국정감사로 참석은 못하셨지만 축전을 보내주셨고, 박형준 시장님과 김영호 구청장님을 비롯한 시구의원님들과 많은 당감 개금권 지역 주민들이 참석하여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십오 분 도시 사업 추진에 힘써주신 관계 공무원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서면 삼익아파트 십일 동에서부터 동평 사거리까지의 자전거길 조성 사업으로 인해 주차와 관련된 민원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도로가 잘 정비되고 자전거 전용 도로가 생긴 것은 환영할 일이지만 인근 주변에서 주차난을 호소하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지역 상권 부흥을 목적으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이 지역에도 주차 단속을 유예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 도로가 조성된 이후에는 유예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주민신고가 접수된 차량에 대해선 해당 도로 전체가 단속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주차 단속으로 인해 식당과 상인들의 한숨과 탄식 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식당 건물주인 박모 씨 외에 팔십팔 명의 인근 상인들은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산시청과 부산시의회뿐만 아니라 정성국 국회의원 사무실에도 주차 문제로 인한 정식 민원을 요청하였습니다.
불법 주정차 신고로 단속을 피하기 위해 주택가의 좁은 골목에 주차하게 될 경우 화재 시 소방차 통행로 확보가 어려워져 안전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부산진구 주차장 수급 및 안전관리 실태 조사에서 당감동의 별도의 블록으로 구분하여 주차 수요를 조사한 결과 주차장 확보율이 가장 취약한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당감 일 동 삼 블록은 차량 등록 대수 대비 주차장 확보율이 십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며 주차 수요에 대비해서는 주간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야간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심각합니다. 당감 일 동은 사 블록 주차장 확보율이 시장을 이용하는 시간에 상대적으로 심각하게 부족하며 이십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익 아파트 주변 주거지 전용 주차장 면수를 줄여 주차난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초 국민의힘은 국민께 드리는 십 대 사업 중의 하나로 인프라 구축을 통해 지역 상권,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 서민의 전통시장 주차 환경 개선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주간에는 시장 이용객의 편의성을 높이고 야간에는 주민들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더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당감동에 공영 주차장을 건립해 주시기를 존경하는 정성욱 국회의원님과 박형준 시장님 그리고 김영욱 부산진구청장님을 비롯한 주차관리과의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 주차관리과의 동일파크 주거지 주차장 추진을 부탁드렸는데 열 개의 면으로 경찰서 심의에 통과가 되어 적극 행정하신 것에 대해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부산 진구민 여러분, 가끔은 바쁜 일상 속에서 벗어나 빨갛게 물든 이쁜 단풍도 감상하시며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힐링 시간을 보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절기 따뜻한 물 자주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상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